의료인 업무조정위원회가 법제화되었습니다.
네.
어떻게 협상력을 발휘하실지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예. 의료인 업무조정위원회는 애초에 이제 발의를 한 게 김윤 의원실에서 주도해가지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의협하고 간호사, 의협은 아예 처음부터 빠졌고 간호사협회는 처음에 들어왔다가 빠졌습니다. 이제 사실은 좀 메이저, 지금 기득권을 갖고 있고 자기들이 업무를 많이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곳은 이게 생기면 자기들이 뺏길 것 같으니까 오히려 거기를 아예 참여를 안 했고요.
네.
나머지 기관 여러 업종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우리 대한한의사협회는 처음부터 거기에 참여를 했고 지금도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우리 의견들을 계속 제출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그게 법적으로 설립이 된 게 아니고 이제 법안을 발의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게 통과가 되면 이제 뭐 생기겠죠, 공식기구로. 그렇지만 거기서도 업무 조정을 내부에서 한 다음에 그걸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보고한다. 뭐 이렇게 돼 있는 수준이어서 나중에 얼마나 강제력을 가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저희들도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우리 업무 범위를 조금 더 넓히기 위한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의협이 없는 그 장소가 항상 기회가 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보면.
예. 그렇죠.
그래서 거기서도 적극적인 그런 의견을 피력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의과 공보의 공백으로 인한 농어촌 의료 공백을 농어촌 의료법 등 개정을 통해서 한의과 공보의로 대체할 방안에 대해서 계획이 혹시 수립 중인지 진행이 이른 되고 있는지 궁금해하세요.
예. 이제 저는 그 군의관도 일단 군의관인데 그게 의과 군의관, 치과 군의관, 한의과 군의관 이렇게 나누어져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은 한의과 군의관들은 뭐 에피네프린도 쓰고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전문이니까.
그죠?
네, 걔네는.
그래서 다시 말하면 공중보건의사도 공중보건의사 안에 의과 공보의, 치과 공보의, 한의과 공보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공보의들이 우리나라 공공의료에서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적어도 공보의 신분을 유지하고 있는 동안에는 한의과 공보의도 상당 부분의 그 의과 공보의가 갖고 있는 수준의 그 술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직 정부나 뭐 그 복지부에서는 전혀 그런 생각이 없었죠.
처방. 네.
그러나 저희들은 이제 잘 찾아보다가 그 보건진료 전담 공무원이 그 공중보건 의사가 배치되지 않은 곳에 보건진료소죠. 보건진료소의 보건진료 전담 공무원인데 이 사람들은 간호사들이에요.
맞아요.
간호사들이 교육을 받고 시험을 친 다음에 보건진료 전담 공무원이 되면 그분들이 간단한 그 양약도 처방을 할 수 있단 말이죠. 의사들이 없으니까. 그래서 아니 그 정도라면 한의과 공중보건의도 이 정도 수준의 약은 처방할 수 있어야 되지 않느냐라고 주장하면서 그 특히 농어촌 출신의 국회의원들을 많이 찾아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농어촌 지역부터 지금 의료 공백이 생겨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분들을 찾아가서 설명하고 설득하고 법안도 발의하게 준비시키고 있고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렇게 그 공중보건의사들의 권한이 조금 더 높아지게 되면 아, 한의사들도 이런 정도는 할 수 있구나라는 것들이 인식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나중에 또 한의사들에게 권한들이 조금 더 확대될 수 있는, 의권이 확대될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 생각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생약안전연구원 명칭을 한약안전연구원으로 꼭 바꾸어야 하는지, 그리고 명칭을 두고 한의사가 명칭을 두고 그냥 한의사가 참여하는 방향을 더 넓히면 어떤지. 그러면 명칭은 그냥 차지하고 못 바꾸겠으면 한의사가 그 안에 훨씬 더 많이 참여하는 그쪽으로 주장하면 어떤지 그런 의견을 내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식약처에서 그 식약처 산하 기관을 하나 더 만들려고 하는 의지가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래서 처음에 천연물 안전관리원이라고 명칭으로 내고 그 부산대 양산 캠퍼스 근교에다 부산대에서 이제 그 지역에다가 이렇게 만들고 있죠. 그래서 예산도 받아가지고 건물도 상당 부분 지어져서 올해 아니면 내년쯤에 아마 완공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진행하다가 갑자기 김미 의원실 통해서 이게 명칭을 생약안전연구원으로 예, 바꾼다고 하는 예, 그래서 이제 우리 협회 의견 조회가 들어왔어요.
천연물이었는데. 네. 공문이 날라왔어요. 네.
그래서 생약안전연구원? 그리고 업무 범위에도 한약, 생약, 또 한약제제, 생약제제 이런 것들에 대한 그 활성화를 위한 그 기관으로서 역할을 하겠다는 거여서, 아니 지금 일본에서는 한약 이꼴 생약이고 또 뭐 생약제제라는 게 따로 없거든요.
맞습니다.
한약제제 이꼴 생약제제인데 그 더군다나 약사법에 또 그 한약육성법에도 한약 또 한약제제에 대한 건 정의가 있지만 생약제제에 대한 정의는 없거든요. 그리고 생약제제는 사실은 그 식약처 고시 안에 그 품목 허가에 관한 규정에 생약제제라는 정의가 있어요. 근데 이 정의 때문에 우리가 한의학적 원리가 아닌 천연물로 인한 것들을 다 생약제제로 뺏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지금 피해를 받는데 생약제제를 그 업무 범위에 포함시키는 것은 절대 수용할 수 없다.
네.
네. 또 생약안전연구원으로도 절대 안 된다라고 우리가 의견을 냈고, 지금도 그 보건복지위원회 일소위원회에서 그때 그걸 논의하다가 결론이 안 나서 이제 다음에 다시 하겠다고 했죠.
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 식약처에서 저 국장이랑 담당 과장님이랑 오셔가지고 또 우리가 그런 요청이 있었습니다만 거기에서도 우리가 절대로 안 된다. 생약안전연구원 우리가 받아줄 수 없다. 첫 번째는 명칭에 있어서 생약안전연구원 받을 수 없다. 두 번째, 업무 범위 안에 생약 제재에는 들어가면 안 된다. 요 두 가지를 강력하게 요구를 했습니다. 이제 뭐 어떻게 최종적으로 결론이 날지는 모르지만 저는 차라리 이거를 안 세우면 안 세웠지 이 명칭을 가지고 가면서 할 수는 없다고 제가 강력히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주장한다고 안 세울 수는 없으니까 <laughs> 그럼 우리의 힘이 그렇게 강하진 않으니까 저희 인지하고 메타인지가 잘 돼 있거든요. 그럼 명칭은 두고 한의사가 많이 참여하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제 식약처에서도
라는 의견도 있고.
만든 목적이 있는데
그런 제안을 했어요.
어떤?
너무 명분에 얽매이지 말고 명칭은 생약안전연구원으로 하고 거기 운영진에 한의사 출신 이사들을 몇 퍼센트 이상 달라 뭐 이런 요구를 하시면 어떠냐 그랬는데 아니 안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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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절하시고
저는 그 일단 반대했습니다. 일단 명칭이 생약안전연구원이 되면 생약이나 생약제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연구를 하겠다는 건데 나중에 뭐 한의사를 몇 프로나 둘 거면 나중에 점점점 줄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그 사람들도 겉으로 내놓는 처음에 그거 만들 때는 뭐 한약제제 시장이 죽어가고 있으니까 이거 활성화시키기 위한 마지막 기회다 뭐 이러면서 명분을 내세우는데 실제로는 생약안전연구원 생약제제 연구 범위에 포함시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저희들이 강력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네. 미용으로.
저 일부 그때 그 생약안전연구원에 관한 보건복지위원회 일소위원회 회의에서 그
네.
찬성하셨죠.
식약처 국장에게 발언 기회를 줬었는데 그때 식약처 국장이 뭐 회장은 찬성을 동의를 했는데 다른 실무진에서 반대한다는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깜짝 놀라서 그 국장에게 전화했습니다. 그랬더니 아 자기가 그 갑자기 국회의원이 질문해서 자기가 대답을 잘못했던 것 같다라고 사과하고 다음에 보건복지위 소위원회가 다시 열리게 돼 있는데 그때 발언 기회가 주어지면 그때 발언은 자기가 실언이었다고 이야기하고 다시 정정을 하도록 하겠다는 약속을 받아놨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처음부터 그거는 절대로 동의한 적이 없습니다.
네.
다시 말씀드립니다.